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쌍용건설에서 지은 10개 동 652세대짜리 별내 신도시 쌍용 예가 경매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각법원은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 지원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22 타경의 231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매각기일이 2022년 11월 22일입니다. 아직 매각기일까지 27일 전이라 혹시 입찰을 하신다면 준비하시기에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소재지는요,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 신도시 쌍용 예가 3710동 1402호입니다. 1402호, 전체 18층 중에서 14층입니다. 전용 면적은 40.83평이고요. 공급 면적은 51.43평입니다. 51평형이라고 칭하겠군요. 자, 감정가를 보겠습니다. 13억 2,500만 원이네요. 13억 2,500만 원. 그런데 현재 최저가는 두 번 유찰돼서 6억 4,925만 원입니다. 6억 4,925만 원. 자, 그럼 동일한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분들은 얼마 정도의 매물로 등록을 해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별내 신도시 쌍용 예가 3710동에 두 개의 물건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같은 물건인 것 같은데 일단 보겠습니다. 하나는 18층 중에서 18층이고 하나는 고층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14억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네요. 경매 물건의 최저가는 6억 4,900만 원인데 현재 이분들은 14억에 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럼 동일한 평수의 물건을 3710동 말고 다른 동은 얼마 정도에 내놨는지 보겠습니다. 3701동 12억 5천만 원, 그 다음에 12억에 나와 있는 것도 있네요. 그 다음에 14억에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11억 5천만 원. 자, 이런 수준의 매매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최저가는 6억 5천 정도예요. 현재 소유자들이 이 경매 물건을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좀 충격 좀 받겠습니다. 자, 기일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2022년 7월 19일 날 최초 매각을 실시했으나 유찰이 됐고요. 그 다음에 한번 유찰된 상태에서 8월 23일 날 매각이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어떤 사유에 의해서 변경됐고, 그 다음에 10월 18일 날 9억 2,750만 원의 매각이 실시됐으나 유찰이 됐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돌아오는 11월 22일 날 6억 4,925만 원의 최저가가 정해져서 매각이 될 예정입니다. 그럼 단지 정보 및 사진 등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권리 분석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초 소유자, 그 다음에 매매가 됐었었고, 현재는 소유권을 두 사람이 절반씩 나눠서 갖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근저당, 자, 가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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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압류. 자, 전부 다 매각으로 말소되는 권리들만 있네요. 소멸 기준은 이때 이 근저당 2019년 5월 7일자 저당권인데요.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거 봐서 세입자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 아주 평범한 물건입니다. 18층 중에서 14층이고요. 보존등기일은 2012년도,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정도 된 아파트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관리 상태가 좋아 보였어요. 자, 현황 조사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사 일시는 2022년 4월 봄에 현장에 집행관이 나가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아래의 내용, 점유관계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요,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 현지 방문 시 만난 채무자 겸 공동소유자인 진술에 의하면 본건의 부동산에는 현재 자신의 가족들이 거주하고 있다고 하고, 다른 임차인 등은 없다. 덧붙인 전입세대 열람 및 주민등록 등본에 채무자 겸 공동소유자 세대가 등록되어 있더라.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그럼 매각물건 명세서를 한번 추가로 보겠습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 지원에서 매각 예정 중인 사건입니다. 특별한 게 없어요. 사건 번호 있고, 작성일자, 사법보좌관의 이름, 그 다음에 소멸 기준 이렇게 있는데요. 임대차 관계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권리분석상 특별하게 신경 쓰실 게 없으시고, 자, 다만 임대차 관계가 없는 물건일수록 이런 경매 사건에 있어서는 관리비가 연체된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께서 임장조사를 가셨을 때 관리비가 얼마 정도나 연체되어 있는지 확인해서 그 중에서 우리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금액이 얼마 정도인지 대략적으로 예상해서 입찰가를 산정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드린 남양주시 별내동에 있는 별내 신도시 쌍용 예가 경매 물건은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되어 있는 상당수의 매물에 비해서 가격이 절반 정도 수준까지 떨어진 아파트였습니다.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아파트인데요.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될지 아직 알 수 없으나 13, 4억 정도의 매물로 등록해 놓은 소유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는 최저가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자, 이렇게 대형 평수에 해당하는 물건들은요. 자, 입찰가가 최저가보다 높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작은 평수의 것보다는 낙찰가율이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것을 아셔서, 인근의 작은 평수의 아파트가 만약에 70%대에 낙찰이 된다라고 해서 그만큼 높게 쓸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대형 평수의 물건은 낙찰가율이 낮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은 좋은 금원에 매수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